네, 안녕하십니까. 나무의 전설 신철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토템 스마라그를 한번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켜봤습니다. 한번 뒤에 보시죠.
토템 스마르가 뭐죠?
예, 토템 스마라그는 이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가운데는 다른 품종이 있습니다. 여기 에메랄드 그린이라고 하는, 예, 에메랄드 그린 학명이 스마라그죠. 개량돼서 나온 품종으로 최신 품종으로, 예, 아직 널리 알려지지 않은 그런 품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같은 규격을 심었는데 이 가운데 건 에메랄드 그린, 옆에 건 토템 스마르그죠.
예, 토템 스마라그가 이제 그냥 일반 에메랄드 그린과 비교해서 그때 심을 때는 똑같았습니다, 크기가. 근데 키도 더, 좀 더 크고 폭도 좋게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 뭐 토피어리나 이런 형상수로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예, 고소도 작물로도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 제가 봤을 때 에메랄드 그린이 스마르그인데 이 토템 스마르그는 에메랄드 그린의 변종이죠. 새로 나온 그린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죠?
예, 맞습니다.
예, 이렇게 토템 스마르그 봤는데 한번 손으로 들어볼까요? 오, 입질감이 뭘로 하면 좋다고 그랬죠?
입질감이 이제 토피어리죠. 나무를 깎아서 이제 뭐 모양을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드는 건데 워낙 입질감도 좋고 꽉 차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게 올해 오월달 정도에 심은 건데 어, 상당히 잘 컸습니다. 그림보다 좀 성장 속도가 여기서 봤을 때는 외국 자료로 봤을 때는 더 큰가 안 큰가를 잘 몰랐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그림보다 더 잘 자란 것 같아요. 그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토템 스마르그하고 일반 토템하고 헷갈리는 분이 있는데 일반 토템 한번 보러 갈까요?
예, 일반 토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토템은 이제 이태리 사이프러스 토템이고요. 예, 사이프러스 토템이다 보니까 이태리에선 굉장히 잘 자라고 성장수도 좋고 뭐 밥도 좋고 하지만은 한 가지 단점은 대한민국에서 월동이 조금 힘들다는 점입니다.
일, 앞으로 토템 스마르그 그린 대용으로도 많이 쓰여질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린 대용으로 쓰기 좋은 게 이제 폭도 좋고 입지가 좋고 성장속도 빠르기 때문에 아마 대용으로 많이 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이게 대박나는 상품인 것 같은데 노지 재배도 가능하지만 분화용으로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분화형으로 이제 스탠다드형을 만든다든지 뭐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어서 분화형으로 해도 잘 될 것 같고 뭐 노지 재배도 가능할 것 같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이렇게 하면서 토템 스마르그 뭐라고요?
네, 토템 스마라그입니다.
한번 살짝 간 보여드렸습니다.
네,
나중에 더 좋은 모습으로 밭에 심어놓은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 아직 네덜란드나 한국에서 시판이 안 되고 있는 건데 저희가 앞으로 요거를 번식하려고 하는데 번식하러 오늘 보내겠죠?
네, 맞습니다.
언제 보낼까요? 오늘 보내죠.
오늘 보내겠습니다. 예,
오늘서부터 번식하러 테스트해보고 번식하러 보냅니다.
네, 앞으로 토템 스마라그, 예, 더 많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노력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많은 수량은 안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번식을 해서, 예, 맞습니다.
한 오십 개죠. 오십 개인데 번식하려고 지금 한번 볼까요? 상당히 이쁩니다. 그죠? 앞으로 이런 거 많이 많이 나오죠.
나옵니다. 앞으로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 있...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찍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림묘목농원 나무의 전설 신해철 팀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